大家好, 안녕하세요. 중국어 단기학교 강현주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 주제는요. 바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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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선물만은 피해줘 라는 주제로요. 여러분들께 중국 친구분들이나 중국분들께 선물을 할 때 이런 피해야 될 문화 상식들을 간단하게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선물을 준비할 때 아무래도 이제 문화와 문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금기시되는 선물들이 있겠죠. 근데 우리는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간과할 수 있어요. 이왕 주는 선물인데 상대방이 뭐야 이거 별론데 라고 그런 불쾌한 기색을 보인다면 선물하는 입장에서 조금 씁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조금 주의해야 될 몇 가지 선물 사항들을, 물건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뭐가 있을 것 같으세요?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 뭐 예를 들어서 사자 뭐 들어가는 것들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맞아요. 그러한 개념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시간에 대표적으로 저희가 네 가지, 뭐 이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선물이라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든가 이렇게 의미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뭐 어떤 선물이 당연히 반갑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피하는 네 가지가 있으니까 요 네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발음을요, 제가 두 번씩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듣고 같이 따라해 주길 바랄게요. 첫 번째는요, 钟表라고 합니다. 발음 어떻게 해요? 钟表. 오케이, 钟表고요. 두 번째는요, 요때 발음요, 위 발음 나야 돼요. 유땡땡으로 생긴 운모가 보이면 위장할 때 위 발음 냅니다. 발음 어떻게 할까요? 绿. 오케이, 그럼 연결하면요, 绿帽子 발음은요, 绿帽子 끝에 있는 건 경성이니까 짧게 스타카토로 딱 끊어주시고요. 세 번째는요, 오케이, 찌 하다음에 치 그리고 시 다음에 U자 모양이 보이면 사실 이 U자 모양은 그냥 우 발음이 아니라 유땡땡 모양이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유땡땡 발음 어떻게 한다고요? 위장 할 때 위로 발음해 주시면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쭈가 아니라 쥐입니다. 이성이니까 왜처럼 올려주세요. 발음 어떻게 할까요? 쥐화 발음 어떻게 돼요? 쥐화라고 발음이 되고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발음 마지막 거 발음은 鞋子 발음은요? 鞋子 발음은요? 鞋子. 오케이, 저희는요 요 네 가지 물건 어떠한 선물을 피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발음 어떻게 됐다? 钟表라고 했습니다. 요 钟表 살펴볼게요. 여러분 보시면 쫑이라는 발음 자체가 왠지 12시 땡 하고 나면 괴종이 웅 하고 울리잖아요. 그렇죠? 그 발음이랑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钟表 할 때 쫑자는요, 원래 소리나는 시계를 다 쫑이라고 불렀고요. 한자의 생김새를 한번 살짝 살펴본다면 앞에는 쇠금부수라고 부르고 있어요. 왜 쇠금부수냐 하면 저희가 알고 있는 금자 있죠, 여러분들. 요 금자를요, 붓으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압축시켜 놓은 거죠. 압축시켜 놓은 모양새가 현재 왼편에 있는 부수고요. 중간에는 가운데 중자, 그렇기 때문에 발음이 쫑이라고 나고 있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뒤에 있는 요 친구는요, 원래 초시계를 나타냈어요. 그래서 묘 역시나 시계라는 뜻이에요.
발음이 钟表, 모든 시계 종류를 钟表라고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오케이. 뭐라고요? 钟表라고요. 자, 이 시계는요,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원치 않는 선물 중에 하나인데요. 왜 그럴까요? 시계를 선물하다라는 중국어 발음이요, 送钟이거든요. 送钟. 오케이, 이때 送은 배, 송하다 할 때 송자죠. 그래서 선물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뜻의 한자라고 보시면 돼요. 送钟이라는 요 발음 자체가요, 사실 어떠한 의미의 발음이랑 똑같다? 그렇죠. 임종할 때 종자 역시 终이거든요. 마지막이란 뜻의 한자 역시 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종을 지키다 또는 마지막을 보내다라는 의미의 표현 역시 발음이 어떻게 돼요? 送终이라고 되고 있는 거예요. 한자의 발음이 딱 똑같다 보니까 설령 한자의 생김새는 달라도 들리는 발음이 어때요? 시계를 선물하다가 족, 그, 족, 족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임종을 지키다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시계를 딱 선물하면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너 죽어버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한테는 시계를 잘 선물하지 않아요. 보통 저희는 이제 집들이 가면 선물로 시계 많이 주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째깍째깍 소리가 나거나 웅웅 이런 소리 나는 시계를 많이 주죠. 근데 중국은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발음해 볼게요. 시계를 선물하다. 送钟. 마지막을 지키다. 送终. 그렇죠. 하지만 손목시계는 다르다는 거. 손목시계는요, 발음 자체가 手表라고 되고 있어요. 手表. 삼성, 삼성은 발음이 너무 많이 꺾여서 힘드니까 발음이 어떻게 바뀌어요? 이성, 삼성으로 바뀌죠? 그래서 手表라고 발음이 되는데 아무래도 손목시계를 선물하다는 送, 手表가 되기 때문에 발음이 전혀 다르죠. 그러므로 손목시계를 선물하는 것은 나쁜 뜻을 포함하고 있지 않으므로 그거는 관계가 없으니까 손목시계는 선물 받으면 뭔가 좋죠. 우와, 이거 되게 좋다 하면서 뭔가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목시계는 그런 뜻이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특히나 괴종 같은 거 또는 뭐 알람시계 등등은 절대 여러분 선물하지 않도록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중국 사람들이 한자가 굉장히 많은데 발음은 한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의미의 한자들이 동일한 발음을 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이로 인해서 우스꽝스러운 일도 많이 생기고 또는 피해야 될 문화 그런 차이도 생기는 것 같아요. 오케이, 두 번째로 피해야 될 거 바로 무엇이냐? 이 梨입니다. 오케이, 수분이 많은 요 배가 중국어로 梨라고 하고 있거든요. 뭐 대부분 이제 집들이나 갈 때나 아니면 누구 집에 갈 때 가장 손쉽게 살 수 있는 게 과일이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건조한 가을 또는 겨울 이럴 때 되면 배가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배를 사갈 수 있는데 되도록이면은 막 결혼한 신혼부부 집에 갈 때는 되도록 梨 사지 않는 것이 좋아요. 왜 그럴까요? 역시나 발음 때문에 그렇겠죠.
우리 이제 그만 이별해요 할 때 이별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한자가 발음이 어떻게 돼요? 离라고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라는 발음이랑 이별하다라는 발음이 똑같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그렇죠. 신혼집에 갈 때는 礼 선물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과일 중에서도 좀 吉祥的含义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과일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뭐가 좋을 것 같으세요? 우리가 생각해도 이 과일 한번 딱 내밀면 기분이 좋아요. 이게 뭐가 있을까요? 비싼 거? 그렇죠. 비싼 거 당연히 좋죠. 근데 그거 말고. 오케이, 요거. 苹果 되겠습니다. 苹果 되겠습니다. 자, 果는요, 과실할 때 과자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과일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요. 요 포인트 한자는 바로 平이라는 한자에 있는데요. 자, 왜 平이라는 한자에 포인트가 있을까요? 평안하다 할 때 평자가 바로 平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안을 가져다주는 과일이다. 그래서 사과는 굉장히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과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국에서 이렇게 딱 택시를 타면 택시 앞좌석에 사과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는 걸 종종 볼 수 있어요. 왜일까요? 오늘 하루도 무사하게 평안하게 돌아올 수 있기를 기원한다라는 어떠한 그런 미신적인 좀 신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집들이를 갈 때는 선물 안에 되도록이면 사과를 하나씩은 꼭 사서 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배를 선물하기보다는 초면에 어떤가요? 과일 선물할 거라면 苹果가 좋겠네요. 오케이! 기억해 주시고 넘어갈까요? 过去吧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거는 바로 비 오면 꼭 필요한 누구? 우산. 뭐요? 우산. 오케이. 삼성이니까요. 꺾어주는 느낌 살려주시고요. 시옷 발음 없으니까 괜히 발음 굴려준다고 슈안 이러지 말고 딱 한국어 발음하듯이 시옷 발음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깔끔하게 잔. 그렇죠. 산이죠. 자, 우산 역시 피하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럴 것 같으세요? 자, 여러분 3시까지 모여주시고요. 모였어요. 막 활동을 해. 그리고 5시가 됐어. 자, 5시입니다. 오늘 하루 끝내겠습니다. 이제 다 뭐 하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해산하세요. 그렇죠? 해산하다. 해산하는 게 무슨 뜻이에요? 헤어지는 거죠. 보내는 거죠. 그래서 흩어지다, 헤어지다, 파산되다가 중국어로 뭐예요? 散. 발음이 똑같죠? 그렇다 보니까 선물로 우산 등을 <laughs> 선물하는 일은 잘 없고요. 제 옛날에 중학교 때 이제 얘기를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친구가 <laughs> 만나는 이제 막 애기들이죠. 풋풋하게 사귀고 있었는데 뭔가 헤어지고 싶은 남자애한테 헤어지겠다라고 직접적인 말은 못하겠고 근데 이 남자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고민을 하다가 선물을 주자. 그래서 조금씩 마음이 멀어지고 있다는 걸 표시하자. 그래서 그 친구가 그때 뭐 줬는지 아세요?
우산 하나랑 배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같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친구가 우산이랑 배를 같이 준다면 아, 놔줘요. 그만 여러분들. 오케이? 생각이 났어. 오케이. 어쨌든 귀여웠던 것 같아요. 그런 추억들은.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산 피하는 선물 품목 중에 하나 됐습니다. 자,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은근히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들? 뭐 예쁜 우산 있다고 해서 괜히 선물해줬다가 뭐야, 얘는 나한테 그린 라이트가 아니네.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자, 그린색 중요해요, 중국에서. 자, 녹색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발음도 비슷한데요. 위장할 때 위발음 내세요. 발음 어떻게 할까요? 绿 발음은요? 绿. 오케이. 녹색 무엇이에요? 모자입니다. 모자가 중국어로 帽子. 모자는요? 帽子. 오케이. 그래서 녹색 모자가 중국어로 绿帽子. 중국에서 이놈의 绿帽子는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함부로 녹색 모자 예쁜데 이래서 쓰고 나갔다가 사람들이 이런 표정 되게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왜일까요? 부인이 바람났다가 중국어로 뭐예요? 绿帽子. 와이프가 바람났다가 중국어로 뭐예요? 绿帽子. 그래서 남성분들이 绿帽子를 쓰고 나가시면 내 와이프 바람났습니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사실 잘 녹색 모자를 쓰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뭐 아무리 모자가 녹색이 예쁘게 나왔다고 해서 선물해주는 일은 절대 없어요. 중국에서는. 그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요. 모자를 쓰다라는 동사가요. 戴거든요. 그래서 모자 쓰다가 중국어로 戴帽子가 되는데요. 만약에 녹색 모자를 쓰다 그러면 중국어로 뭐예요? 戴绿帽子,戴绿帽子,戴绿帽子. 무슨 뜻이라고요? 아, 그래. 차마 입에 닿기 싫은 그 표현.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요. 텔레토비. 이 친구 뚜비였나? 뚜비는 되게 중국에서 불쌍한 대표적인 인물로 많이 상징이 돼요. 장난적으로 얘기를 할 때, 장난식으로 꼬아서 얘기할 때. 오케이, 可以了吗过去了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는 그렇죠. 신발이에요, 여러분들. 자, 신발은 신발 중에서 물론 종류가 되게 많겠지만 앞에 메인 부수 요 친구는요. 피혁할 때 혁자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가죽이란 뜻이 되겠죠. 가죽으로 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흑토자가 지금 두 개 이렇게 나열된 걸 볼 수 있어요. 발은 두 개죠. 그렇기 때문에 두 발로 흙을 밟는다 그래서 흑토자가 두 개 연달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죽으로 만들어서 흙을 두 발로 밟는 것이니까 당연히 신발 되겠죠. 그래서 신발의 중국어로 뭐예요? 鞋, 신발은 鞋, 신발은 鞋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랑스 속담에서는 좋은 신발은 좋은 곳으로 이끌어준다 그래서 선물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도 신발 선물을 잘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신발 주면 도망간다고. 근데 중국도 신발은 잘 선물을 하질 않아요. 왜일까요?
자, 만약에 신발 같은 거는 인터넷으로 구매하기도 참 애매한 품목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발은 신어보지 않으면 이게 편한지 아니면 사이즈가 나한테 맞는지를 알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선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보통은 신발은 교환할 수 있다는 걸 좀 감안하고 선물을 하는 편이죠. 왜냐하면 사이즈가 확실치 않으니까. 그런 면에서 왔어요. 신발을 막상 선물을 했어요. 근데 그 신발이 크면 문제가 안 되는데 신발이 어때요? 신발이 작아. 자, 그럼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야. 중국어로요. 小鞋 작은 신발이죠. 삼성, 이성은 큰 체크 표시 발음. 小鞋를 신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바로 穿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신발 신다가 바로 穿鞋예요. 근데 신발을 신었는데 어떤 신을 신었어요? 작은 신을 신었죠? 그래서 작은 신을 신다가 중국어로 뭘까요? 穿小鞋. 어떻게요? 穿小鞋. 자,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작은 신발 신으면 발이 어떨까요? 당연히 불편하겠죠. 편치 않겠죠. 굉장히 걸으면서도 힘들겠죠. 그래서 못살게 굴다, 괴롭히다, 앙가품하다라는 중국어 표현이 뭐예요? 穿小鞋예요. 그렇다 보니까 괜히 작은 신발을 선물해주면 마음에 찔리는 거죠. 그러므로 이런 건 피하고 있으므로 신발은 잘 선물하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 가지 뭐 참고 말씀을 드리면 给는 누구누구에게라는 의미의 중국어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给 누구 穿小鞋 그러면 누구를 못살게 굴다라는 표현이 돼요. 사장님 给 현주 穿小鞋 그러면 사장님이 현주를 못살게 굴다라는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참고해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좋지 않아 신발. 도망가 도망가. 다음 이제 마지막 선물. 꽃 선물 많이 하죠. 꽃 가장 무난하고 또 뭐 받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기도 하고요. 근데 꽃 중에서 이 꽃만은 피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꽃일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꽃은 좀 피해야 될 것 같으세요? 이건 같은 문화인 것 같아요. 잘 없지만 중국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사람이 죽으면 어떤 꽃을 넣죠? 그렇죠? 하얀 국화를 놓죠. 중국도 마찬가지거든요. 하얀 국화랑 이제 노란 국화로 표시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菊花 국화는 선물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국화 말고도 들국화도 많고 하잖아요. 그렇죠? 처음 초면에 그 사람이 나 국화꽃을 좋아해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다면 국화를 선물하는 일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참고하셔서 아무리 이렇게 들국화가 이뻐도 초면에는 국화꽃 같은 경우는 선물을 하지 않도록. 왜요? 죽은 사람을 위해서 헌하는 게 국화니까요. 여기까지였고요. 작은 문화 차이에서 실수할 수 있을 수도 있는 부분들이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중국 사람들에게 가장 신뢰하지 않고 선물할 수 있는 종류가 무엇이 있을까요?
뭐 쉽죠. 사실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중국 사람들도 좋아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선물하는 게 있다면 자, 烟 너무 좋아해요. 특히 남자분들, 그렇죠? 불 붙여서 쓰는 거 뭐 있어요? 그렇죠? 담배 있죠? 그래서 담배, 烟 선물 되게 좋아하고요. 담배 나오면 얘 빠질 수 없죠. 뭐요? 오케이. 중국 사람들 술 좋아하는 거 유명하죠. 그래서 술, 酒 굉장히 좋아하고요. 여자분들은 특히 어떤 거? 化妆品 상당히 좋아합니다. 발음 딱 들으면 감 오지 않으세요? 化妆品 뭘까요? 화장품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烟酒化妆品은 가장 대표적으로 선물로 많이 꼽히는 품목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만 최근에 이제 시진핑 주식, 시진핑이 언급을 했죠. 특히 고위 관리들은 되도록이면 烟酒 선물 받는 걸 절대 금해라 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워낙 고가가 많으니까. 하지만 일반 이제 서민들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주고받고 있는 선물이고요. 특히 한국 화장품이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은 뭐 아주 저가의 좋은 화장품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중국에 넘어가면 거의 가격이 한 3배 이상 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화장품 세트를 선물하면 상당히 좋아한다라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선물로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또 알고 싶은 점들이 있다면요. 언제든지 중단기 질문 게시판에다가 글 올려주시면 여러분들과 항상 이야기 나누는 강현주 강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또 새로운 강의에서 만나요. 好，大家都辛苦了，再见。